두 양수 피큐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프엑스는 삼차 함수예요. 이럴 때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함수 지엑스가 있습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하니까 읽어볼게요. 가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러한 방정식이 성립한다. 그럼 양변 뭐 x로 나눠보고 싶네. 그러면 영이 아니어야 될 거야. 되겠죠? 그리고 함수 지엑스가 미분 가능하지 않은 미분 불능인 점이 한 개밖에 없습니다. 라고 했어요. 됐지? 그럼 먼저 지엑스를 살펴봐야 되니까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 양변 x로 나눌게요. 지엑스는요, x로 나눠보는데 이게 보면 절대값 x 곱하기 절대값 f의 x 마이너스 p 더하기 q 이렇게 쓸 수 있고 얘를 x로 나누면 되겠지. 되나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요 x분의 절대값 x가 양수일 땐 일이고 음수일 땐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잖아. 그쵸? 그래서 요 그래프는 이렇게 바뀔 것 같아. f의 x 마이너스 p 더하기 q 요거의 절대값, 그리고 x가 양수일 때 f의 x 마이너스 p 똑같은 값에 절대값에 마이너스를 붙입니다. x가 음수일 때 이렇게 나눠지겠지? 되나요? 그럼 그래프를 어떻게 찾는 거야? 얘 에프엑스가 있고요. p만큼 q만큼 이렇게 x, y 방향으로 이동을 시켜. 그러면 오른쪽 위로 가겠죠. 양수니까. 그렇게 이동시킨 다음에 절대값으로 꺾어 올려주세요 라는 게 양수에서 할 일이에요. 됐지? 그럼 음수에서 할 일은 뭐냐면 마찬가지로 p만큼 q만큼 이동시킨 그래프, 똑같은 그래프를요, 절대값에서 꺾어 올린 다음에 도로 마이너스 내려주세요. 이거네. 되겠니? 그렇게 그린 그래프가 지엑스인데 영 제외하고요. 그럼 영에서를 찾아야 되는데 우리 연속이니까 g의 영 값은 limit x가 영으로 향할 때 gx 값이랑 똑같다라는 걸 알지? 따라서 이 지엑스를 한번 극한을 취해 봅시다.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극한은 일단 연속이니까 존재할 거고 좌극한, 우극한 똑같을 건데 영의 우극한, 영의 좌극한 이렇게 좀 나눠서 생각을 해볼까요? 되겠지? 왜냐면 영보다 크니까 요 위에 식에서는 우극한, 아래 식에서는 좌극한 생각하셔야 되겠지? 그러면 그 값이 어떻게 되니? f의 마이너스 p 더하기 q의 절대값 이렇게 되고요. 이 친구는 마이너스 절대값 똑같은 값 이렇게 되는 거네, 그지? 그런데 얘네들이 지금 현재 같은 거잖아. 됐지? 어떤 수를 절대값 한 것과 그것의 마이너스가 같다? 그럼 얘 영인 거죠.
되나요? 그럼 결론적으로 지엑스의 영에서의 극한값이 영이니까 요게 영이면서 지영이 영이네. 원점 지나는 함수네. 되지? 다시 한번. 그러면 우린 이렇게 할 겁니다. P만큼 Q만큼 이동시키고 영보다 오른쪽에서는 절대값, 영보다 왼쪽에서는 절대값에서 내려. 그런 다음에 원점을 지나도록. 이렇게 세 가지 조건을 좀 만족시키도록 에프엑스를 그려볼 거예요. 그러면 먼저 에프엑스 미분부터 해볼게. F의 미분은 삼 엑스의 제곱 빼기 육 엑스 마이너스 구. 얘는 삼 엑스제곱 빼기 이 엑스 마이너스 삼. 그럼 얘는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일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네요. 그러면 f의 마이너스 일, 요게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 뭐 삼에서 극소 이렇게 되겠지? 요 값 한번 계산해 볼게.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요 마이너스 삼 되고요. 얘가 플러스 구 되고요. 요만큼이 마이너스 삼이죠. 그럼 토탈 마이너스 칠이네. 이게 극대. F의 삼 값은요. 삼 대입해 볼게요. 그러면 이십칠 또 이십칠이니까 이거 사라지고 마이너스 이십칠에 십이니까 마이너스 삼십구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 그래프의 모양이 뭐 이렇게 되지 않을까? 여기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칠이고요. 얘가 삼, 마이너스 삼십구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일과 삼 사이에 어디엔가 이렇게 y축이 있겠지? 되나요? 그리고 이 극대 높이도 음수이기 때문에 그 위쪽에 이렇게 x축이 지나가고 있겠죠. 이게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입니다. 얘를 이제부터 양수, 그러니까 오른쪽 위로 끌어올려 가지고 어디를? 원점을 지나게끔 만들 거야. 되겠지? 그렇게 원점을 지나게끔 만든 다음에 절대값으로 오른쪽에서 꺾어 올려, 왼쪽에서 내려. 그렇게 그려보시겠습니다. 그러려면 먼저 원점이 될 수 있는 후보들을 보셔야 되는데 이 부분이 되지 않을까? 그렇지. 사사분면에 있어야지 오른쪽 위로 올라갔을 때 원점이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빨간 부분을 다시 한번 분류를 해볼게요. 여기 극대가 하나의 포인트인 거잖아. 극대 오른쪽 여기를 일 번이라고 하고요. 극대 왼쪽을 이 번이라고 할게요. 요 일 번과 이 번 그리고 극대라는 세 개의 포인트로 구분해서 어떤 것들이 좀 조건을 만족시키는지 좀 봅시다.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이 한 개가 나오게 되겠지? 그럼 먼저 일 번부터 볼게요. 극대, 극소 요렇게 있고 극대의 오른쪽에 여기에 원점이 있습니다. 요렇게 X축, Y축. 됐지? 그러면 오른쪽은 절대값 요렇게 꺾어 올려. 됐지? 왼쪽은 절대값을 반대로 마이너스로, 그럼 요렇게 내렸다가 요렇게 되겠습니다. 살펴보시면 오히려 영에서는 얘 미분이 돼요.
그치? 원래 미분되는 거를 부호를 아예 반대로 뒤집었잖아. 여기서도 뒤집었고 여기서도 뒤집었죠. 그러니까 빨간 그래프를 보시면 당연히 미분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 한 번, 여기 한 번, 두 번에 걸쳐 가지고 미분이 불가능한 점이 나오네. 그러니까 얘 일 번은 안 되겠다. 요거 안 됩니다. 두 번째, 이제 이 번으로 갑시다. 이 번인데요. 이 번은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놓고 난 다음에 극대값보다 왼쪽에서 여기에 뭐 이렇게 원점이 잡혀 있는 경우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그런데 선생님, 좀 더 많이 이동했을 수도 있잖아요. 여기에 원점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거 조금 이따 한번 더 해봅시다. 그럼 이 경우에 오른쪽은요, 이렇게 해서 절대값으로 이렇게 올라가고요. 그럼 이미 미분 안 되는 점이 하나, 두 개 나오니까 탈락이네요. 됐지? 그 다음 한 번 더 그려봅시다. 이렇게 이 번에 두 번째. 이번에는 더 많이 내려와서 여기에 원점이 있는 경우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요, 그래프 자체가 오른쪽에선 절대값을 취하니까 그대로 갑니다. 됐지? 그리고 왼쪽에서도 절대값을 마이너스로 이렇게 내려버리니까 그대로 갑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전체 구간에서 미분이 가능해지죠. 그래서 두 가지 케이스 둘 다 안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네. 왜냐면 미분 불가능한 게 반드시 한 개는 있어야 되잖아. 됐죠? 그럼 이제 최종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요 극대값이 원점으로 갔을 때 그때 미분 불가능한 점이 하나만 있다면 그러면 그게 되는 거네. 봅시다. 요렇게 해서 극대극소, 얘 극대점 요렇게 x축, y축 되겠죠? 그러면 절대값을 한번 해보면 요렇게 되고요. 얘가 뒤집혀가지고 기울기가 영 되면서 이렇게 가까이 갑니다. 됐죠? 그리고 영의 왼쪽에서는 꺾어 올려가지고 다시 내리니까 이렇게 원래 그래프랑 같아지겠지. 그러면 여기 원점에서 미분 계수가 영이니까 요 미분 가능하고요. 요 포인트에서 한번 미분이 불가능해지겠다. 괜찮나요? 그럼 결국 극대점이 원점으로 이동했다라는 거네. 그럼 여기 극대점 다시 한번 살펴보면 요 좌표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칠이었잖아. 얘가 원점이 되려면 얘가 이렇게 움직인 거니까 P는 얼마? 일만큼 이동했을 거고 Q는 Y축으로 칠만큼 이동했겠죠. 되나요? 따라서 P 더하기 Q의 값은 정확히 팔입니다.